여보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사람이고요. 자, 오늘 리뷰를 해볼 것이 무엇이냐? 바로 고양이입니다. 아니죠? 토끼 안 돼. 네. 자, 오늘 리뷰해볼 거는 이 친구 마음 백문문답. 그리고 이거는 두 권 샀어요. 이거는 친구를 소개하는, 나를 소개하는. 그래서 이걸 샀고, 그리고 그냥 공책을 샀어요. 공책, 그리고 대형 공책, 이거 온라인 학교 때 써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예뻐서 그냥 사봤어요. 그냥 그림 노트 쓸게요. 자, 오늘 할 건 무엇이냐? ASMR이에요. 제가 마이크는 안 좋죠. 어쨌든 ASMR을 해보도록 하죠. 바로 이 공책에서 말이죠. 아, 아니죠. 이 공책에서 말이죠. 해볼게요. 빈 백지입니다. 정리 좀 할게요. 많이 들어요. 다홍친 잠들었어요. 이게 사실 지금 좀 끌게요. 이게 사실 그 쿄초 시노부가 됐잖아요. 근데 어제 죽었어요. 오니한테 습격을 당해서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라타로 키우고 있어요. 아이, 좀 애지중지 키웠는데 시노부 루트는 밥을 별로 안 주면서 그 갑인가 제일 높은 등급에서 밥을 좀 적게 주고 밥을 많이 줘도 되는데 훈련을 좀 적게 시켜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없어서 관리를 잘 못했거든요. 별로 ASMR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보여야 되거든요, 이게. 근데 안 되네. 어떻게 한담. 이거를 최대거든요? 셀카봉이. 오, 올공할 뻔했네. 일단은 그럼 여기 몸에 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배 끼면은 안 보이네요. 제가 안 보여요. 아니, 자꾸 광고 계속 튀어나와, 짜증나게. 어쨌든 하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공책이 있어요. 공책을 해볼게요. 공책 ASMR 가보시죠. 아이고, 진짜. 아이, 이거 안 되나? 안 되나 보네요. 해볼게요.
아, TV 소리 있잖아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ASMR이 맞나? <laughs> 좀 크긴 한데 뭐 TV ASMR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글씨가 될 수도 있어요. 자, <laughs> 포기했으면 AS 말고 제가 그린 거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나무를 그려볼 건데요. 나무를 그리는 방법은 그냥 쉬워요. 스토리로 생각하면 제가 그렇게 잘 그린 편은 아닙니다. 갈림길이 있어요. 골목. 그리고 갈림길이 있죠. 그럼 또 여기 갈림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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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림길 계속 만들어줘요. 그럼 어때요? 나무 같죠? 그럼 이때 이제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나무가 돼요. 신기방기하죠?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나무. 자, 이제 제니츠의 이제 제니츠의 병력 일섬을 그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유튜브로 봤는데, 먼저 쫄라맨이에요. 쫄라맨으로 그리는 방법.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잡고 잡아. 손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이펙트를 그려줄게요. 뭐 하레신 같은 거 그려주면은 이렇게 제인츠의 병력일섬 <laughs> 이겠죠? 이었던 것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몽어스 캐릭터를 그려볼게요. 아무거나 그리고 싶은 걸 그려볼게요. 실패했다. 이거는 망한 거예요. 망했어. 얘는 성공인데 반성공, 얘는 망했어. 다음 페이지. 자, 이제 제가 나의 하루를 연재를 하고 있잖아요. 뭐지? 이름 뭐냐 그거. 잠시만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뭐였지? 아, 채티에서 지금 연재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그림으로 연재를 할까 생각 중에, 나중에 심심할 때 보도 좋고 나중에 제 흑역사가 되겠지만 그래도 나의 하루를 보도록 할게요. 쫄라맨을 그릴까 아니면 캐릭터로 그릴까? 저는 그림을 잘 그리는 편은 아니라서 모르겠네요. 해하루 일로와 나의 하루를 그릴게요. 오케이. 잠시만. 이게 안 되려나? 어렵네. 이게 최대여가지고 제가 깜깜해. 오, 피규어. 제 어릴 때 사진이랑 같이 있네요. 좀 더 줄여서, 제일 줄이면은 보이려나? 보이세요? 오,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이걸로 좋았어. 이걸 땡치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초점을 이렇게 맞추면 보이겠죠? 잘 안 보이겠지만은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최대다 보니까. 맞나? 네, 최대예요. 어쩔 수 없어요. 다 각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최대예요. 계속 하면 부러질걸요, 아마도? 난 해볼게요. 나의 하루를, 캐릭터 소개를 해야겠죠? 캐릭터 소개, 캐릭터 스케치를 먼저 해볼게요. 쫄라맨으로 제일 편하겠죠? 어떻게 그리지? 이렇게? 이렇게 그려봤어요. 이거는 퇴짜가 맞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말고 다른 걸 만들어보네. 나의 하루 캐릭터는 좀 단순하게 하는 걸 좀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면서 좀 진짜 간단한. 짜잔. 아이고. 아니, 꼭 이럴 때 광고가 나오니까 짜증나. 이거 말고 대자만 하는 거예요. 예. 괜찮죠? 아마도 괜찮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이걸 캐릭터를 좀 만들어주세요. 이게 댓글이 계속 중지가 되는데 저 모르겠거든요? 이거 난 나야루니까 이거 주인공 나죠 다.
나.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이 된다면은 캐릭터를 만들어주세요. 자, 지금까지 리뷰였고, 아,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뭐냐면은 달 공중부양 조명이라는데 이걸 선물 받은 거거든요. 자석 공중부양 되는데 이걸 어렵더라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사실 이게 진짜 너무 자석이 엄청 세요. 이렇게 눌러, 아, 안 되네. 이렇게 못해요. 그러면 밑에 자석이 있거든요. 자석 엄청 크죠, 자석이. 으아, 손에 찔 정도로 이렇게 해도는 아니네요. 지금 손에, 오, ASMR, 아, 파국으로 끝나가네요. 끝나네, 뭐 어차피. 자, 내일 이제 제가 뭐 할 거냐면은 이번 주 일요일에 티켓을 AK 서점에 중고나라에 구매를 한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그 티켓 구매를 할 거고 중고나라에서, 그리고 내일 카페에 콜라보를 했다고 해가지고 그 중고 그거 아직 이제 얻을 수는 없으니까 중고나라에 7,000원 제니츠 일러스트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내일 한 9시인가 10시에 구매를 해가지고 내일 안에 일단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누구였나요? 사람이었고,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또 엔딩하는데 다음에 또 봅시다. 그럼 안녕. 안녕.